주님, 저는 수천 개의 막다른 골목들을 통과하여 당신께로 가렵니다. 당신은 돌벽들을 뚫고 저를 당신께로 데려가기를 원하십니다. 오, 주님, 자신을 살펴볼 때 자신에게서 눈여겨볼 만한 것이라곤 전혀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야말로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겠습니까? 그들은 자신 이외에 그 무엇으로부터도 관심을 끌지 못할 뿐 아니라 더 이상 그들이 관심을 보일 만한 어떤 욕망이나 이기적인 관심도 없습니다. 그들은 어떠한 덕행에도 주목하지 않고 아무리 엄청난 죄에 대해서도 슬퍼하지 않으며 두드러지지 않은 그들 자신의 나약함과 허무만을 봅니다. 그런데 하느님, 그 허무는 그들 자신이 아니라 당신의 사랑으로 눈에 띄지 않게 채워진 허무입니다. 자기 안에 하늘나라를 갖고 있는 그들은 스스로 보기에도 이제는 더 이상 주목할 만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오, 하느님, 그러나 그들 안에서 당신의 빛은 빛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그리고 그 빛을 보는 모든 사람은 당신을 찬미합니다.
당신은 제 영혼을 아십니다. 제 영혼에서 일어나야만 하는 모든 일을 다 아십니다. 그 일을 당신 나름의 방식대로 하소서. 오 하느님, 저를 당신께로 이끄소서. 저를 오직 당신의 순수한 사랑으로 채우소서. 제가 당신 사랑의 길에서 결코 빗나가지 않게 하소서. 저에게 그 길을 명확히 보여주시고 저로 하여금 결코 그 길에서 떠나지 않게 해주소서. 그것으로 충분할 것입니다. 저의 모든 것을 당신의 손에 맡깁니다. 당신은 실수 없이 위험하지 않게 저를 이끌어 주실 것이고 저는 내내 당신을 사랑할 것입니다. 저는 당신에게 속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당신의 손 안에 남아있을 것이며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제가 숨쉬는 것만으로도 당신께는 더 좋은 기도가 되게 하소서. 입술보다는 발걸음이 더 좋은 기도가 되게 하소서. 주님, 당신은 제가 가슴으로 외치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제 가슴 속에서 외친 이는 바로 당신이셨기 때문입니다. 저 자신은 침묵하면서 당신께서 제 안에 현존하시게 하려고 애써온 저를 용서해 주소서. 정작 침묵 중에 저를 창조해야 하는 이는 바로 당신이십니다.
이 새로운 창조만이 저를 맹목적 우상 숭배에서 구해낼 수 있습니다. 단순히 환전상들을 성전에서 쫓아내는 것만으로는 성전에서 당신을 찾을 수 없습니다. 산에 구름이 있다고 해서 번번이 산에서 당신을 찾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이 찾아 나서지 않으시고, 당신이 불러주지 않으시고, 당신이 알아보시지 못한 사람들이 향을 피웠을 때 땅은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제가 어디에 있든지 저의 주님이신 당신이 사랑받고 찬미를 받는 것, 이것만이 저의 유일한 위안이 되게 하소서. 나무들은 당신을 알지 못하면서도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참나리들과 수레국화들은 당신의 현존을 의식하지 못하면서도 당신을 사랑한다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아름다운 먹빛 구름들은 자기가 무엇을 꿈꾸고 있는지도 모르는 채 즐겁게 노는 아이들처럼 당신에 대한 명상에 잠겨 천천히 하늘을 가로질러 흘러갑니다. 모든 것들 한가운데서 저는 당신을 알고 당신의 현존에 대해 압니다. 저는 만물이 알지 못하는 사랑이 그것들 안에 그리고 제 안에 자리 잡고 있음을 알지만 더 중요한 점은 제 안에 존재하는 당신 사랑 때문에 제가 곤혹스러워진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제게 주신 상냥하면서도 무서운 사랑이여. 당신이 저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결코 제 가슴 속에 존재할 수 없는 사랑이여.
당신의 마음을 한 번도 상하게 해드린 적이 없는 이 존재들 가운데에서 제가 무엇보다도 당신의 마음을 상하게 해드린 존재가 당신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하늘 아래서 저를 보고 계시며 제가 당신의 마음을 상하게 해드린 것은 다 잊으셨습니다. 오, 하느님, 고독 속에서 저는 마침내 당신이 제 마음의 사랑을 갈망하신다는 것을 있는 그대로의 제 마음의 사랑, 인간적인 마음의 사랑을 갈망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당신의 크신 자비에 힘입어 버림받고 부서지고 가난한 마음의 사랑이 당신께는 가장 큰 기쁨이 되고 당신 자비의 눈길을 끈다는 점을 저는 발견했고 또 알아냈습니다. 오, 주님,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을 자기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들 곁에 아주 가까이 계시는 것이 바로 당신의 갈망이고 당신의 위안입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다면 아마도 당신께는 고통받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로하고 인간성과 그에 따르는 한계와 당신의 자비에 대한 크나큰 신뢰 외에는 아무것도 없이 가난하여 빈손으로 당신을 찾아오는 이들을 위로하는 것보다 더 큰 위안은 없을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어둠 속에 있는 제게, 나약한 제게, 혼란스러워하는 제게 자비를 베푸소서.
믿지 못하는 제게, 비겁한 제게, 자리를 못 잡고 겉도는 제게, 방황하는 제게, 할 일을 기피하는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저는 항상 모든 일에서 이러한 자비 외에는 아무것도 청하지 않습니다. 이곳 겟세마니에 사는 저의 삶은 조금은 확고한 듯하지만 사실은 한낱 재에 지나지 않습니다. 거의 모든 것이 재입니다. 제가 가장 소중히 여겨온 것들도 재입니다. 제가 관심을 가장 적게 쏟은 것이 아마도 그나마 확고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저를 인도해 주시고 저로 하여금 절망과 혼란에 빠져 있다 하더라도 다시금 거룩해지고 하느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게 해주소서. 저는 반드시 분명하고 확실한 방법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며 다만 당신의 사랑을 따라가고 당신의 자비를 따르며 당신의 자비를 신뢰하기를 청할 뿐입니다.